안녕하세요. 저는 김지연입니다. 이십칠 세고요. 오늘은 설날 뉴스 특집을 하겠습니다. 사 회까지 있습니다.
진짜 나이를 얘기해 주세요.
아니 진짜 나이가 이십육 세인데 무슨 나이?
그래, 밤 열두 시가 지나면 일곱 살이에요. 한번 해줘.
밤 열두 시가 지나면 일곱 살이에요.
자, 이제 뉴스 진행해 주세요.
그럼 이제 다시 시작할게요.
음,
혹시 조용히 해야 돼.
음.
안녕하세요. 김지연입니다. 이제부터 행복 뉴스를 시작할 겁니다. 설날, 설날 특집으로 사 회까지 있으며 내일 날씨를 먼저 가겠습니다. 김지연 기자가 말합니다. 안녕하세요. 화, 화용인입니다. 이제 날씨를 시작할 건데요. 내일부터 새벽 세 시부터 새벽 여섯 시까지 눈이 내리는데요. 오후 세 시에서 다섯 시까지 눈이 또 내릴 것입니다.
방송사고에.
침이 튀었어.
방송사고에.
방송 사고냐?
침이 튀어서.
빨리 뉴스 계속 진행해 주세요.
말리는 중이다. 네, 내일은 밤 여덟 시부터 열두 시까지는 우박이 내릴 것으로 진행되며 남은 시간들은 엄청 추운 바람으로 눈비와 빗기 아니면 눈이 내리거나 비가 내리거나 우박이 내리거나 구름이 끼거나 센 바람이 생길 것으로 예상되며 내일부터 한겨울입니다.
춥겠다.
한용인 기자가 말합니다. 네, 빠바바람 설날이라서 너무 신난다. 하. <laughs> 아,
예서야, 바로 서서 이제 일곱 살이면 어떻게 해야 되겠다라는 다짐을 한번 얘기해봐.
어? 나중에.
아니, 지금 해봐. 이거 찍을 때.
싫어.
착한 아이가 될 거고 엄마 아빠 말 잘 들을 거고 씩씩한 아이가 될 거라고 다짐 한번 해봐.
싫어. 나 원래 사진 찍는 거 싫어하니까 사진 찍지 마.
시, 사진 찍지 말라고?
응.
그럼 안녕 하고 인사해줘.
안녕.
카메라 보고.
안녕.
이거 나중에 예서가 크면 볼 거야 다.
그럼 내가 좀 마음대로 찍게 해주면 안 돼?
그래 할 때?
그럼 다시 찍어. 그거 영상 지우고.
이렇게 못됐게 한 것도 나중에 크면 다 보게 될 거야.
그 영상.